자, 이어서 외환시장의 움직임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 이 지디피, 미국의 지디피 발표와 더불어서 달러 약세 흐름이 좀 강하게 나타났는데 오늘 하락 출발이 됐습니다. 현재 상황 어떻습니까?
네, 환율이 하루 만에 다시 하락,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전일 대비 이 원 팔십 전 하락한 천십팔 원 이십 전에 거래를 시작했는데요. 미국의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부진 영향으로 달러화가 약세를 보였고 역외 환율의 하락이 나타나면서 원달러 환율은 현재 하락 압력 우위 속에서 천십칠 원 선에서 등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미국의 지난 일 분기 지디피 성장률 확정치가 마이너스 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시장 전망치 마이너스 이 점 영 퍼센트를 크게 하회, 하회하는 수치이며 지난 이천구 년 일 분기에 마이너스 오 점 구 퍼센트, 오 점 구 퍼센트 이후 최대의 하락률입니다. 미국의 지디피 충격으로 인해 달러화에는 매도세가 유입됐고 상대적으로 유로화와 엔화는 강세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다만 시장 전문가들은 미국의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한파의 영향에서 벗어나 삼 퍼센트대 회-, 성장을 회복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금일 서울 외환시장에서 원달러 환율은 천십 원대 후반에서 하락 흐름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 지디피 성장률 충격에 따른 달러화 약세가 원달러 환율의 하락 압력으로 작용할 전망인데요. 월말 및 분기말을 맞아 수출업체들을 중심으로 네고 물량이 유입될 가능성도 있어 수급상의 달러화 공급 우위가 조심스럽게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다만 이라크발 지정학적 리스크와 외국인의 국내 주식 순매도 전환 가능성 등이 불확실성을 제공하며 원달러 환율의 하단을 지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라크 사태의 경우 현재까지는 국내 경제에 직접적인 영향이 없지만 이라크 내전의 확대 및 장기화가 나타날 경우 수출의 중요한 원재료인 원유를 전량 수입하는 한국 경제에 부정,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판단됩니다. 따라서 금일 원달러 환율은 역외 환율의 하락을 반영해 천십 원대 후반에서 거래를 시작한 이후 월말 네고 본격화 가능성 등에 따른 장중 수급 여건에 주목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원달러 환율의 예상거래 범위는 천십사 원에서 천이십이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네, 그동안의 미국의 경제 지표를 보면 이, 어, 좋았었기 때문에 조기 금리 인상 가능성이 좀 커지면서 장기적으로는 달러 강세 흐름이 나타날 수 있겠다라는 그 생각을 좀 가져보게 됐는데요. 어제 지디피의 경우에는 좀 달랐습니다. 좀 많이 부진했는데 그렇다면 조기 금리 인상 가능성은 이제는 좀 많이 없어졌다고 좀 볼 수 있는 건가요?
네, 뭐 저, 어, 지난 일 분기 미국의 지디피 성장률이 악화된 것은 한파의 영향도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시장 예상대로 삼 퍼센트대를 회복한다면 어, 조기금리 인상 뭐 가능성이 다시 부각될 가능성은 있지만 현재로서는 미 연준의 입장도 그렇고 조기금리 인상 우려는 다소 약화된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금리 인상이나 통화 긴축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좀 많이 약하다라는 그 이야기시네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외환시장 살펴봤는데요. 예상 거래 범위로 천십사 원에서 천이십이 원 사이로 제시가 됐습니다. 아, 대신, 대신경제연구소 최종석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이어서 주식시장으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